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찬양하시면서 굿모닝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다시 한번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우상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만 섬기기로 오늘 이 채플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다가온 모든 시련들 믿음으로 넉넉히 이겨내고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58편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치자들이여, 당신들은 참으로 옳은 것을 말합니까? 재판장들이여, 당신들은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하십니까? 아닙니다. 당신들은 마음속으로는 불의를 꾸밉니다. 당신들은 이 땅에서 폭력을 휘두릅니다. 못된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잘못된 길로 갑니다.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그릇된 길로 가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이 내품는 독은 뱀의 독과 같으며 듣지 못하는 코브라의 독과 같습니다. 그들은 피리 부는 사람의 가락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아무리 아름답게 연주를 해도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외부로부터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은 우리 몸을 병들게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의 혈관에는 백혈구라는 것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에 침입한 이 세균과 싸워서 이 나쁜 병원균들이 활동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거죠. 그걸 면역이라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몸은 자연재생 능력이라는 특별한 이 하나님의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때문에 어느 정도 면역 체계가 있는 사람들은 감기처럼 이 뭐 작은 흔히 있을 수 있는 질병들은 굳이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 그래요. 의사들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 굳이 약을 먹지 않고 잘 먹고 잘 쉬고 잘 자면 대부분 이제 낫게 된다는 거죠. 이제 아프니까 이제 먹는 거지. 그냥 원래는 이제 한 일주일, 약을 먹어도 한 일주일 걸리잖아요. 심지어 지난 2년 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이 코로나19 같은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어떤 사람들은 그 병원균과 싸워서 이겨서 자연적으로 항체가 생긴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우리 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백신을 맞아서 미리 항체를 몸에 만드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렇게 싸웠던 겁니다. 이렇게 이 몸 안에 항체를 만들지 못할 경우에는요, 그 바이러스가 그 사람에게는 치명적이 될 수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영적으로 보자면 우리 사람에게도 언제든지 이 죄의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이길 면역 체계를 갖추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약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영적 백신을 맞고 하루라도 빨리 어떤 믿음의 항체, 또 거룩의 항체 같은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이 영적 백신 자체를 거부하고 또 이 영적 항체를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1절과 2절 말씀을 보시면 통치자들이여, 당신들은 참으로 옳은 것을 말합니까? 재판장들이여, 당신들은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합니까? 아닙니다. 당신들은 마음속으로는 불의를 꾸밉니다. 당신들은 이 땅에서 폭력을 휘두릅니다. 이 시편 58편은 이 다윗이 통치자들과 권력자들과 같이 막강한 권세를 휘두르는 이들로부터 이 고난을 받게 억울한 일을 겪고 있을 때 기록된 시입니다. 이 통치자들과 재판장들은 당시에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사실 고대 사회에서는 그들의 말이 곧 법이었습니다. 무엇이든 자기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이 병들어 있다면 그 폭정 앞에서 그 마을 사람들, 그 성읍, 그 나라의 시민과 백성들은요, 모두 다 고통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많은 재산과 큰 권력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창세기 4장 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인도, 그리고 오늘 본문의 통치자들, 재판장들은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죄의 바이러스가 그들을 완전히 정복해버린 겁니다. 4절 말씀에서 그들이 내뿜는 독은 뱀의 독과 같으며 듣지 못하는 코브라의 독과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 안에 죽음의 독이 들어가 있어요. 그들은 자신이 그런 독을 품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입에서도 독이 나오고 그들의 말에서도 독이 나오고 그들의 행동 속에서도 그들의 영혼을 죽이고 주변 사람들까지 다 죽일 수 있는 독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있는 거죠. 5절 말씀에서 그들은 피리 부는 사람의 가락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며 아무리 아름답게 연주를 해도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들은 그 누구의 통제도 따르지 않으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조차도 그들은 따르지 않습니다. 자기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죄의 바이러스, 죄의 독이 그들 안에 가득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냥 바이러스 덩어리인 거예요. 죄의 바이러스 덩어리인 거죠. 우리 사람은 약합니다. 그래서 언제든 죄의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침투해서 우리를 영적으로 병들게 만들 수 있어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영적 백신을 맞고 또 믿음의 항체를 계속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죄가 침투하지 못하게 해야 되고 혹여라도 죄의 바이러스가 침투했다고 하더라도 그 독을 해독할 수 있는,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습니다. 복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그렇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을 또 죄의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죠. 여러분, 성경에도 말씀하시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리고 선한 일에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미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를 이기는 하나님의 복음이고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언제든 누구든 약하기 때문에 죄의 바이러스가 틈타면 그는 그 죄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 영혼이 병들게 되어 있는데, 오늘 순간순간 우리에게 틈타는 이 죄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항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의 항체가, 말씀의 항체가 우리 안에 가득하여서 하나님, 어떤 바이러스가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막아낼 수 있는 믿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 신앙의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가지고 또 그 말씀 붙들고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손잡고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들이 나를 유혹하고 나를 쓰러뜨리려고 하나, 그러나 날마다 주님 손잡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우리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곳에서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은혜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영적 백신을 맞고 믿음의 항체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죄가 침투하지 못하게 해야 하고, 혹여라도 죄의 바이러스가 침투했다고 하더라도 즉시 그 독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침투한 죄의 바이러스는 없습니까? 그 죄의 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믿음의 능력으로 제거하십시다.